빨아도 지워지지 않는 땀자국, 매번 세탁소 맡기기도 부담스럽고 버릴 수도 없어 못본척 하신 적 없으신가요? 특히 매일 사용하는 베개 커버와 여름철 흰옷 목부분, 겨드랑이 부분이 땀자국으로 누렇게 황변되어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저는 결혼 후 본격적으로 살림을 해보면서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나 방법을 잘 모르겠고 복잡하면 따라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인터넷에 나와 있는 방법대로 세탁했다가 오히려 옷에 얼룩이 지거나 효과가 없는 경우도 허다했어요. 방법도 가지각색이고요. 그중 세탁소에서 사용하는 이 방법대로 지켜서 하니까 옷감 손상이나 얼룩 없이 정말 말끔히 지워지더라고요. 무엇무엇 카더라가 아닌 정확한 용법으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니 이 방법대로라면 오래된 땀자국, 침자국 등 모두 말끔히 지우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과 이유까지 세세히 알려드리니 놓치지 말고 꼭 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앞으로 변색으로 인한 세탁은 집에서 해보세요. 이 베개는 남편 베개인데요. 정말 누렇죠. 유난히 누렇게 빨리 변하더라고요. 아마 성인 남자뿐만 아니라 호르몬이 많이 생성되는 사춘기 아이들의 경우에도 쉽게 황변되는 경우가 많으시죠? 이렇게 누렇게 변색된 베개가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준비물은 과탄산소다와 구연산입니다. 대부분의 집에 있는 만능 천연세제이죠. 그런데 이 세제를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인 거 아셨어요? 꼭 이 방법대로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옷감 손상 없이 얼룩 싹 지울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과탄산소다는 피에이치 십으로 강 알칼리성 세제예요. 알칼리성이 강할수록 기름때를 잘 지우고 세정력이 좋다는 거 이제 아시죠? 과탄산소다 구십 그램, 종이컵 반 컵을 뜨거운 물 오 리터 정도에 녹여주는데요. 여기서 옷감 손상 없이 하려면 온도가 정말 중요해요. 온도는 오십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만약 색깔이 있는 옷이거나 비싸서 걱정되는 옷은 그보다 낮은 사십 도 정도 온도에서 하세요. 오십 도 온도를 맞추기 어려우신 분들은 끓는 물을 담으시고 또 그만큼 찬물을 담으시면 됩니다. 손을 넣었을 때 아, 살짝 뜨겁다 정도면 됩니다.
이렇게 온도를 중요시하는 이유는요, 너무 뜨거운 물에 과탄산을 넣으면 화학작용이 너무 빠르게 끓어 넘치면서 금방 기포가 죽습니다. 확 기포가 끓고 확 죽는 거죠. 그러면 옷감을 담가둬도 화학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또한 너무 뜨거운 물은 옷감 수축, 색깔 빠짐 등 여러 옷감 손상을 가져옵니다. 반면 오십 도 정도의 온도에 과탄산소다를 녹여주면요, 이게 천천히 화학작용을 하면서 기포가 서서히 올라와요. 사이다처럼 보글보글 올라오면 이때 옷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꾸준히 기포가 보글보글 천천히 올라오면서 이때 옷감에 있는 황변 등이 제거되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때 더 넣어주면 좋은 게 글리세린 성분입니다. 글리세린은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성분인데요. 우리 생활에 손소독제, 물티슈, 치약 등 다양한 곳에 사용되고 있어요. 모두 집에 손소독제나 물티슈는 다 있으시죠? 세탁할 때 지금 바로 활용해보세요. 과탄산소다에 글리세린을 첨가해주면 세탁물이 붕붕 뜨지 않고 물에 더 잘 잠겨있게 되고 옷감 손상을 막아주는데요. 그 원리는 글리세린은 물의 증발을 늦추고 표면 장력의 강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세탁물을 넣었을 때 물 표면 장력의 강도가 높아지면서 세탁물이 물 위로 많이 떠오르지 않게 해줍니다. 또 글리세린은 염류 용액을 중화시키는 성분이기 때문에 옷감 손상도 줄여줄 수 있는 일석이조의 역할을 해줍니다. 저는 손소독제를 넣어주겠습니다. 손소독제가 없으신 분들은 물티슈 여러 장을 물에 풀어 넣어주세요. 시간은 사실 딱 정해진 건 아니고 옷 변색에 따라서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평균적으로 보통 오 분에서 십오 분 사이면 대부분의 얼룩이 제거가 됩니다. 저는 오 분 담그고 체크해 보았습니다. 땀과 기름으로 누렇게 범벅된 베개 커버가 완전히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이제 꺼내서 잘 헹궈주겠습니다. 두세 번 정도 헹궈주시고요. 마지막은 구연산을 물에 넣어서 헹궈줍니다. 구연산은 찬물에도 아주 잘 녹기 때문에 소량 소주컵 한 컵 정도만 넣어서 헹궈줍니다. 여기서 구연산을 넣어서 헹궈주는 이유는 구연산은 산성이기 때문에 알칼리성 세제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옷감에 남아있을 수 있는 과탄산소다의 알칼리성을 구연산으로 중화시켜줘서 마무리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이제 세탁기에 넣어 헹굼 탈수를 해줍니다. 정말 깨끗해졌죠? 완전 새 베개가 됐습니다. 너무 쉽고 간단하기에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 옷감 손상도 색 빠짐도 거의 없어요. 더 이상 우리 세탁 어려워하지 말고 옷 편하게 입어요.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더욱 쉽고 유익한 청소살림 정보 알려드릴게요. 모두 쉬운 살림하세요.